문법을 따져가면서 읽으면 이게 한없이 복잡해요. 그냥 묶음으로 이해하면 돼. 하나하나가 묶음, 이 묶음을 영어로 chunk라고 그러거든. 그거를 이해하면 하는 순간 영어가 순식간에 업그레이드가 되죠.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2023년 계묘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산상수훈 영어로 통독 암송 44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Matthew 6, 17 through 18, 마태복음 6장 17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자, 금년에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낭송해서 성령 충만하고 영어 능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 함께 구호해 주실까요? 준비 시작! 성령 충만 영어 능통. 와! 벌써 몇 년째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 강의 듣고 그 다음에 시간을 내서 박자 맞춰서 계속 읽는 사람은 지금쯤 영어가 터져요. 이게 하루하루 쌓여가지고 엄청난 실력이 된다니까. 뭐 문법 공부 아무리 해봐야 영어 안 열려요. 문법 공부만 드립하는 거는 뭐하고 똑같은지 알아요? 자동차 운전 배우는데 부품만 들어놓고 공부하는 거하고 똑같아. 운전을 잘하려면 차를 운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영어, 특히 이 성경 말씀을 가지고 소리 내서 매일같이 읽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지난 시간을 한번 살펴보면은 지난 시간에 금식에 대해서 했죠. Fasting. When you fast, 너희들이 당신네들이 금식할 때 do not look somber, somber하게 보이지 마십시오. 뭐뭐하게 보인다 그럴 때 look 다음에 형용사 형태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뭐 당신 행복하게 보이네요. You look happy. 그렇게 얘기하죠. 행복하게라고 그래갖고 이게 부사 같다. 그래서 happily 그러지 않는다니까. look 다음에 형용사가 나와요. Do not look somber. 음침하게 보이지 마십시오. As the hypocrites do. 위선자들이 하는 것처럼. For 왜냐하면 they disfigure their faces. 그들은 자기의 얼굴을 일그러뜨리지, 흉하게 하지요. 왜? To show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they are fasting. 금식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려고. Truly I tell you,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 그들은 이미 상을 다 받았느니라. 그것도 in full, 꽉 차게 다 받았느니라. 천국에 오면 더 받을 게 없느니라.
자, 이어지는 말씀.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아, 참 좋죠? 자, 봅시다.
But when you fast,
But, 그러나, when you fast, 너희들이 금식할 때에,
put oil on your head
그렇게 아마 그때 이제 그 당시에 금식하는 사람들이 머리도 빗지도 않고 부스스 해가지고 수염도 안 깎고, 수염은 원래 안 깎지, 그죠? 옛날 유대인들 수염 안 깎아요. Put oil on your head. 그렇게 부스스하게 하지 말고 머리에다가 뭘 발라요? 기름을 바르고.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And wash your face. 얼굴도 세수를 깨끗하게 하고 머리에는 기름을 바르고. 단정하죠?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왜? 자, 이게 보세요. 자주 나오던 구문입니다. So that will, so that will이 나왔죠. So that will. 뭐뭐 하게끔, 뭐뭐 될 수 있도록, 뭐뭐 하도록. 이렇게 so that will, can, 보통 can이 많이 나오죠. So that it cannot be obvious to others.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직역하면 뭐예요? 그것이 obvious라는 게 뭐냐? Obvious. Obvious 그러는데 명백한, 명백하지 않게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이 명백하게 되지 않도록. 딴 사람들이 이렇게 볼 때, 아, 저 사람 딱 뭐다. 이렇게 금식을 하고 있다라는 게 명백하게 보이지 않도록 그런 얘기예요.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명백하게, 분명하게 보이지 않도록. 뭐가?
that you are fasting.
That you are fasting. 이건 이제 it that 용법이라죠. That you are fasting. 당신이 금식하고 있다는 사실이 다른 사람들에게 명백하게 보이지 않도록 머리에다 기름도 바르고 얼굴 세수도 하고 단정한 모습으로 하고 다녀라. 근데 그 당시에는 머리를 부스스하게 봉두난발하고 그 다음에 얼굴도 며칠째 씻지도 않고 깨재재하고 음침하게 노숙자처럼 그렇게 하고 다녔는 모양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 But when you fast, 당신네들이 금식할 때는 put oil on your head, 머리에 기름도 바르고 and wash your face, 얼굴도 세수도 좀 하고 so that, 그래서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이 명백하게 보이지 않도록. 뭐가?
That 이하가 that you are fasting. 당신네들이 금식하고 있다는 사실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아, 금식 중이구나 이렇게 알아볼 수 없도록 그렇게 단정하게 좀 하고 다녀라.
But only to your Father
근데 다른 사람에게는 아니, 이게 but이라는 것은 그러나가 아니라 뭐예요? 앞으로 가서 it will not be obvious. 요게 뭐하고 연결돼? Not but. 이렇게 not but. 그렇게 된 거예요.
But only to your Father
너희들의 아버지에게만 obvious 하도록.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는 다 알고 계시죠? 하나님 아버지는. 그래서 but only to your father. 그 아버지는 어떤 분이신가?
who is unseen.
Who is unseen. 그분이 어떤 분인가 하면 unseen, 안 보이시는 분. 보이지 않으시는, 안 보이시는 분.
And your Father,
그러면은 and your father, 너희들의 아버지께서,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이 아버지는 어떤 분이신가 하면은 who sees what is done, 되어진 것을, 어디서 되어진 것? In secret, 은밀하게 비밀리에 행해진 것을 보시는 아버지께서
will reward you.
will reward you, 너에게 상을 주시리라. 그러니까 이거를 말이에요. 이 문장을 문법을 따져가면서 읽으면 이게 한없이 복잡해요. 영어는 단어가 문법으로 엮여 있는 게 아니라 묶음으로 나가거든. 묶음, 그냥 묶음으로 이해하면 돼. But only to your father. 너희 아버지에게만. 어떤 분? Who is unseen. 안 보이시는 아버지. 그러면은 and your father, 너희들의 아버지께서는 어떤 분인가 하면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보시는 아버지께서 what is done in secret. 비밀리에 행해진 것을 보시고서 will reward you. 너희들에게 상을 주리라. 이렇게 해서 이게 하나하나가 묶음, 묶음, 묶음. 이 묶음을 영어로 chunk라고 그러거든. Chunk. Chunk, chunk, chunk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것을 이해하는 거를 중고등학교 학생들도 그거를 이해하면 하는 순간 영어가 순식간에 업그레이드가 되죠. 그걸 이해하지 못하고 이제 보통 입시학원에서 하는 것처럼 only to your father, only라는 부사는 어떻게 된 거냐?
Who is unseen, who 관계대명사 who가 수식하는 것은 뭐냐? 근데 앞에가 콤마가 있으니까 이거는 계속적 용법. 이따위로 따지기 시작하면은 이 덜컹거려서 못 간다니까. 이 그냥 only to your father, 너희 아버지께만 obvious하게 보이도록 해라. 그분은 who is unseen, 우리가 볼 수가 없고, 그러면은 and your father, 너희의 아버지는 그분이 어떤 분인가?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비밀리에 행하지는 거 다 보시는 분이야. 그분이 will reward you, 너희들에게 상을 주실 것이야. 그냥 그렇게 가면 되는 거지. 그 내용을 익히 알고 박자 맞춰서 자꾸 읽으면은 이게 덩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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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한 점처럼 이렇게 되면서 그냥 한꺼번에 딱 들어온다니까. 오케이, 아시겠죠? 한번 다시 가봅시다.
But when you fast,
But 그러나 when you fast, 너희들이 금식할 때에
put oil on your head
put oil on your head, 머리 위에 기름을 바르고
and wash your face,
and wash your face, 얼굴을 세수를 하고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뭐뭐 하도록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보이지 않도록. 뭐가?
that you are fasting,
That you are fasting, 금식하고 있다는 사람 사실이 다른 사람들에게 분명히 보이지 않도록.
but only to your Father
누구에게만 보이도록? But only to your father, 너희의 아버지에게만 분명하게 보이도록.
who is unseen.
그분은 unseen, 안 보이시는 분인데
And your Father,
your father, 너희의 아버지께서
who sees what is done
who sees what is done, 보시는 분, what is done, 행해진 것을 보시고 in secret, 비밀리에 행해진 것을 보시고 will reward you, 너희들에게 상을 주시리라.
in secret, will reward you.
자, 쭉 이어서 들어보세요. 문법 따지려고 그러지 말고 마음을 딱 놓고 chunk 단위, 덩어리 덩어리로 나가는 걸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한 번 더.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자, listen and repeat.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한 번 더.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Shadowing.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한 번 더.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한 번 더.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쉽죠? 자, 그러면 엄지척 좋아요 눌러서 추천해 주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바꿔주시고, 또 이 좋은 강좌를 아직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동영상 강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reading해서 소리내서 낭송해서 이 내용이 입에서 저절로 술술 나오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도신경을 함께 낭송하도록 하죠. The Apostles' Creed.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Matthew 6. Giving to the needy. Be careful not to practice your righteousness in front of others to be seen by them. If you do, you will have no reward from your Father in heaven. So when you give to the needy, do not announce it with trumpets, as the hypocrites do in the synagogues and on the streets, to be honored by others. Truly, I tell you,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 in full. But when you give to the needy, do not let your left hand know what your right hand is doing, so that your giving may be in secret. Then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Prayer. And when you pray, do not be like the hypocrites, for they love to pray standing in the synagogues and on the street corners to be seen by others. Truly, I tell you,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 in full. But when you pray, go into your room, close the door, and pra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Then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 And when you pray, do not keep on babbling like pagans, for they think they will be heard because of their many words. Do not be like them, for your Father knows what you need before you ask him. This, then, is how you should pray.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if you forgive other people when they sin against you, your heavenly Father will also forgive you. But if you do not forgive others their sins, your Father will not forgive your sins.
Fasting. When you fast, do not look somber, as the hypocrites do, for they disfigure their faces to show others they are fasting. Truly I tell you, they have received their reward in full. But when you fast, put oil on your head and wash your face, so that it will not be obvious to others that you are fasting, but only to your Father who is unseen. And your Father, who sees what is done in secret, will reward you.